안녕하세요. 두청한의원 김도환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두통에 많이 쓰이는 약재 종류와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약재는 천마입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천마는 두풍증과 머리뼈 통증을 치료하며 간이 허하여 발생하는 어지럼증에 효과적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뇌로 가는 혈류를 조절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뇌로 가는 길을 열어준다고도 합니다. 최근에는 천마가 알츠하이머병의 진행을 늦추고 두통뿐 아니라 신경통 등 다양한 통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갈근입니다. 갈근은 갈증을 멎게 하고 열을 내리고 특히 머리가 아프면서 목과 어깨가 뭉치고 통증이 있는 경우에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과음으로 인한 주독을 풀어주고 고혈압, 두통, 불면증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용골입니다. 용골은 진정작용이 있어 신경을 안정시키고 불안, 불면증, 두통 등에 많이 사용됩니다. 다음은 박하입니다. 박하는 머리 주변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두통에 도움이 되며 소화를 돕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박하는 페퍼민트라고도 하죠. 차로 드시는 경우도 많고 하니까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데 성질이 냉하기 때문에 임신 중이나 이럴 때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치자입니다. 치자의 대표적인 효능은 열을 내리는 것인데요. 눈으로 올라오는 열, 위장에 있는 열을 내릴 때도 사용하지만 머리로 열이 올라서 두통이 생기는 경우에도 탁월합니다. 그리고 이런 열성 치료뿐 아니라 염증을 가라앉히고 불면증 등에도 사용됩니다. 다음은 백출입니다. 백출은 소화기능 강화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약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통의 원인이 위장과 관련이 있는 경우에 사용되는데 두통과 소화불량, 메스꺼움, 구토 등의 증상이 함께 있는 경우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숙지황입니다. 숙지황은 지황이라는 약재를 찌고 말리는 구증구포라는 과정을 거쳐 만든 약재인데요. 숙지황은 혈액을 보충하고 정을 보충하고 양기를 보충하고 원기 회복에 도움을 주는 약재로, 만약에 두통이 있을 때 이런 양기가 부족하거나 정혈이 부족한 경우에 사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당귀입니다. 당귀는 해열과 진통에 도움을 주고 어혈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약재입니다. 특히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는 성분이 함유되어 여성 건강에 효과가 좋으며 월경으로 인한 복통이나 두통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두통 치료에 도움이 되는 약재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마 이 약재들 중에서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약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약재를 가지고 차처럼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무리 내가 차처럼 마신다고 하더라도 약재 용량이라든지 다른 약재들과 섞었을 때 비율이라든지 그리고 이 약재의 어떤 부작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본인의 임의대로 드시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두통이 있다고 하면 반드시 전문가랑 상의를 하셔서 거기에 맞게 처방을 받으시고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